Behind, don't kill me.
야, 알았어. 야, 야, 나 봐, 나 봐.
Don't kill me, don't kill me.
그래.
걔 안 멈춤.
Hey! 야,
야,
눕혀놓고 말해야 돼, 눕혀놓고.
야.
Sorry, what?
아, 대답해.
I speak English.
대답해. Speaking English?
What?
야, 나 따라해.
Yes.
나 따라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졸라 웃겨.
I only speak English.
<laughs> 한국말로 하는데 뭐.
아, no. 안녕하세요. 따라해. I say 안녕.
이거 토끼 체리 거지?
You say 하세요. 안녕.
I can't understand, man.
I say 안녕. You say 하세요. 안녕.
너 토끼 침낭 체리 거야? 될 듯. 아, 근데 있어. 왜 이렇게 ping이 왜 이래?
야.
나도 지금 템이 안 버려지고 막,
나도 ping 조금씩 이상해.
Yaseo. Yaseo.
어, 심하다.
안녕.
갑자기 개심한데?
You say 하세요.
지금 사람들 채팅창 난리 났네. 막 lag 어쩌고 막.
안녕.
Yaseo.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boy.
순간이동해.
안녕.
디도스 맞나 보다.
Yuseo.
그렇지, 그렇지.
Yuseo.
디도스 맞나 보네.
Good, good, good job.
튕겼다. 여기 디도스다.
You say 안녕. I say 하세요. Let's go.
Yuseo.
똑같은 씨발. 똑바로 안 해. 야, 일로 와, 일로 와. Stop, stop, stop.
아, 풀렸는데?
You say 안녕.
풀렸어.
I say 하세요.
You say yanyo. You say yanyo aseyo.
풀렸어, 풀렸어.
안녕하세요.
나 이거 템방 바꾸고 싶어.
일로 와, 일로 와, 씨발, 일로 와. 어디가? 일로 와. Stop, stop. Hey. 안녕하세요. 이거 해야 보내줄 거야, 너. 안녕하세요. 해봐. 따라해. Hey. My speak copy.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 이 새끼 몽둥이를 들어. Copy, copy. 안녕하세요. 따라해! 안녕하세요. 새끼가. 야, 따라해. 스톱, 스톱. 한 번 더 도망가면 죽는다. 스톱! 스톱! 이 새끼. 안녕하세요. Copy. Hey, speak. Copy. 안녕하세요.
Fuck you.
Fuck you? 이 새끼.
Fuck you 들었어, fuck you.
아, 이 새끼 참다 참다 나한테 욕을 하네. 반항 기질 있네, 반항 기질.
그러게 왜 괴롭혀?